애리조나주에 위치한 페트리파이드 포레스트 국립공원은 I-40과 US 180 고속도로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과거 고생대에는 울창한 숲이었지만 오랜 시간 화산 폭발과 다양한 지질학적 변화를 겪으며 나무들이 돌로 변한 신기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공원을 둘러보는 관광객들은 I-40 고속도로에 있는 북쪽 출입구나 US 180에 있는 남쪽 출입구 중 하나에서 시작해서 반대편 출입구로 나가면서 여러 포인트를 관광하게 됩니다. 저희는 북쪽 출입구에서부터 구경을 시작해서 남쪽 출입구로 나왔습니다. 저희가 갔던 포인트들을 북쪽에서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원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비지터 센터에는 각종 기념품과 돌이 된 나무인 규화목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내부에서 규화목을 반출하는 것은 불법이므로 기념품으로 소장하고 싶으시다면 이곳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참고로 이곳에서 판매되는 규화목은 외부 사유지에서 채취한 것입니다. 이 국립공원에서 방문한 첫 번째 포인트는 페인티드 인입니다. 1920년대 초에 지어진 역사적인 건물로 한때 여관으로 활용되던 곳입니다. 이 공원의 개발 초기 역사를 볼 수 있는 곳으로 잠시 둘러보기 좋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상징적인 도로 루트 66입니다. 지금은 I-40 고속도로에 흡수되었지만 당시의 표지판과 자동차가 남아있어 루트 66에 로망이 있으신 분들은 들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뉴스페이퍼 락입니다. 이 지역을 다니다 보면 고대 푸에블로 사람들이 남긴 암각화를 볼 수 있는데 이 바위는 그 중에서도 많은 암각화가 한 바위에 그려져 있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둘러본 곳은 블루메사입니다. 푸른빛과 보랏빛이 도는 신비로운 지층들 사이를 왕복 1마일 정도의 트레킹으로 둘러볼 수 있습니다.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느낌을 주며 본격적으로 규화목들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다섯 번째 장소인 크리스탈 포레스트에 가면 이름처럼 아름다운 결정 구조를 가진 다양한 규화목들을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나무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만져보면 돌처럼 단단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왕복 0.8마일 정도의 트레일로 이 공원에서 저희가 가장 추천하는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은 공원 남쪽 박물관 앞에 위치한 자이언트 로그 트레일입니다. 가장 잘 정비된 trail로 규화목을 이용해 산책길을 만들어 놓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US 180 고속도로를 지나는 중에 이 공원을 잠깐 보고 싶다면 이곳만 찍고 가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페트리파이드 국립공원은 다른 국립공원과 다르게 입장시간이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방문 계획이 있으시다면 참고하셔서 이 시간 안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지금 페트리파이드 포레스트 국립공원의 전초기지인 홀브룩 코아 캠핑장에서 텐트 캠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가 10월 중순인데 낮 최고 기온이 15도, 다음날 아침 기온은 0도였어요. 기온차가 많이 나면 텐트에 물이 맺힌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희는 이번에서야 제대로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자다가 물 맞아서 깼어요. <laughs> 추운 거는 그래도 코트 입고 핫팩하니까 괜찮았는데 물이 그냥 텐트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
견딜만 했는데.
물 맺힌 게 보이시죠? 보면 물이 자고 있는 얼굴 위로 물이 한 방울씩 뚝뚝 떨어져가지고 자다가 물 맞아서 깰 줄은 몰랐어요. 텐트 캠핑하면서 바람 소리에 깨고 추위 때문에 깨고 야생동물 소리에 깨고 신의 취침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구석기 시대에 살았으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현대 문명에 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또 한편으로는 캠핑의 낭만인 것 같기도 해요. 지나고 나니 다 추억이 되었습니다. 20분을 달려 페트리파이드 포레스트 국립공원에 도착했습니다. 국립공원 이름이 참 어렵죠? 저도 가기 전까지 계속 버벅거렸습니다. 이름이 어려워서 그런지 뭐하는 국립공원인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기대하지 않았던 국립공원인데 이번 로드트립 중 신기하고 재밌기로는 최고였던 국립공원이었어요. 위치가 애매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더라고요. 시간과 동선이 맞으신다면 꼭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페트리파이드 포레스트 비지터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 visitor center에는 신기하게도 주유소가 있어요. 주유를 깜빡하신 분들은 여기서 주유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신기방기 처음 봤어요. 페트리파이드. 이게 진짜 나무가 이렇게 돌처럼 돼버린 거예요. 이런 게 이렇게 큰 거는 큰 가격이 139.99. 이런 거 좀 이쁘긴 하다.
그리고 저런 게 조금 부담스러우면은 이렇게 조그만 돌들을 이 주머니에다가 가득 담아가면은 9.99래요. 이건 하나 사갈까 그러면은?
뭐? 아니면 이런 것도 괜찮아. 이만큼 하면은 699.
699?
응.
한번 보자. 여기도 있다. 근데 이거 진짜 그냥 돌멩이 같아. 근데 이게 나무였다는 거잖아, 그치?
이런 게 좀 더 나무 같지.
그치, 그건 나무 같지. 이런 건 얼마야?
40불.
40불? 40불짜리 하나 사갈까? <laughs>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
돈이 많으시군요.
이거 진짜 그냥 돌멩이 같아.
그니까.
또 이쁜 거 뭐가 있나? 얘는? 애매한가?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애매한 것 같아.
좀 애매해.
저 무늬가 좀 이쁜 애들을 골라야 돼.
Hi, good morning.
Hi.
Oh, oh,
Do you have a map?
oh no.
And don't take any rocks or petrified wood.
Oh, yeah, okay. Oh, thank you.
Thank you. Petrified Forest에 왔습니다. 저희가 지도를 항상 이 지도를 모으고 있어요. 이 지도. 근데 많은 국립공원들이 이런 newspaper 같은 걸 줘요. 그래서 항상 이런 것만 주면은 딴 데 가서 이거를 다시 말해서 구해와야 되는데 여기 친절하게도 두 개를 다 같이 주셨네요. 최고 최고. <laughs>
메사베르데 없는 게 좀 아쉽네. 여긴 어딘가요?
이곳은 페트리파이드 포레스트 내셔널 파크입니다. Petrified가 한국말로 하면은 돌이 된 이런 뜻이래요. 돌이 된. 그래서 페트리파이드 포레스트. 옛날에 여기가 울창한 엄청난 숲이었대요. 근데 그 나무들이 돌이 되었다. 그런 게 많지 않은데 이 숲에, 이 지역에 그게 엄청 많이 물려있대요. 그래서 여기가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된 거고. 헉, 어떻게 해서 나무가 돌이 되었을까요? 그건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크리스탈 포레스트 트레일에 왔습니다. 여기는 그 규화목이 조금 더 이쁜 애들이 많대요. 얘는 왕복 1.3km. 얘도 구경하다 보면은 소요시간 한 30분 될 것 같아요. 30분.
2, 30분?
가봅시다.
어.
오, 입구에서부터 벌써 이렇게
어, 나무를.
커다란 규화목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런 데 보면 좀 색깔들이 좀 알록달록하긴 해.
맞아. 빨간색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이게 포인트가 되네.
그러네. <gasps> 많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르마딜로랑. 아, 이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이거 뭐 여기 알록달록해 이렇게.
와, 진짜 예쁘다.
이쁘다. 이제 자수정처럼 옛날에는 여기서 이렇게 많이 주워다가 자수정으로 만들어서 팔고 그랬었대요. 이제는 금지가 됐지만.
라이트도 없고요.
이쁘다. 진짜 신기하다. 오, 엄청 많아. 근데 이런 게 널리고 널렸어요. 갈까요?
응?
자, 이제 제가 드디어 어떻게 나무가 돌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시간이 무려 2억 5천 년 전에 거기를 약간 트리아식 시대라고 하는데요. 주라기 시대보다도 조금 더 전에 그때 여기가 공룡들이 살고 있었고 엄청나게 울창한 숲들이 있었대요. 나무들이. 자, 보시면 나무들이 엄청 크죠? 엄청 울창한 숲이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화산이 나오면서 화산재가 한번 여기를 뒤엎고 그래서 나무들을 다 산소와의 접촉을 막아버리고 이제 그 위로 토양들이 쌓이면서 압력이 이제 가해지면서 이 나무들이 돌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토양에 있던 그런 광물 성분들이 나무 안으로 들어가면서 다양한 색깔을 가지게 되고 더욱더 딱딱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나무가 돌이 되었어요. 근데 원래 이게 땅속에 묻혀 있었었는데 이제 또 비가 오고 이러면서 풍화 침식이 일어나면서 이제 땅들이 드러나게 되면서 드러나서 이렇게 나무들이 우리한테 드러나게 되었대요. 신기하죠? <laughs> 나무들의 크기를 보니까 여기가 진짜 큰 숲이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약간 물 한 줄기 잘 찾기 힘든 사막 지역처럼 보이는데 예전에는 여기가 숲이었다는 게 정말 너무 신기하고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크다. 와, 이게 어떻게 다 딱, 진짜 딱딱해.
우리가 아까 봤던 것들은 진짜 나무도 안 되고.
진짜 딱딱해. 돌멩이 같아요.
근데 여기 또 바깥에는 그 나무 껍질 느낌이 또 살아있잖아.
이거 보면 그냥 솔직히 여기만 보면 돌멩이 같지 않냐? 만약에 여기 덮여 있었어.
근데 이런 거 보고.
그래서 이건 이제 조금 드러나가지고 나무 같지.
어,
근데 만약에 요렇게만 이렇게 보면은 돌멩이인 줄 알았는데 옆에를 보니까 이렇게 나이테가 있었어.
나이테가 어렴풋이 남아있어.
이렇게 뭐 결이 다 그대로 살아있어요.
어.
너무 신기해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이건 좀 와볼만 하다. 왜 안 오지 사람들이 여기?
와, 이거 진짜 나무다.
이렇게 신기한데?
오, 그러게 얘도 진짜 나무다.
진짜 많네.
진짜 두껍잖아. 사실 이렇게 되려면은 이게 얘네가 이미 죽었을 때도 진짜 몇백 살이었을 텐데.
그니까. 아, 완전 수정수정.
신기하다. 여기 다 초록색. 아니, 보라색. 오. 자연의 신비. 이렇게 큰 나무가 진짜 이렇게 안쪽까지 다 광석처럼 되려면은 진짜 엄청나게 오랜 세월을 묻혀 있었나 보다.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해. 생긴 건 나무인데 만져보면 완전 돌이야, 진짜.
어떻게 나무가 이렇게 됐지? 근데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나무 안으로 이렇게 광석이 들어가가지고 돌이 되었을까? 너무 신기해. 알고도 신기해. 이거 믿기지가 않아. 보고도 믿기지가 않아.
응.
자, 여기 보면은 Please be in your vehicle by 6 p.m. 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보통 국립공원들은 사무실은 9시부터 5시까지 해도 그 사무실 문 닫으면은 그냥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딱 그 정규 시간에만 열어주고 그 다음에 문을 닫아버린대요. 그래서 여기 인기가 없어서 그런가 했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 돌들을 훔쳐갈까봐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신기한 게 훔쳐가는 사람들 많을 것 같아. <laughs>
와보니까 진짜 생각보다 더 이뻐가지고.
너무 이뻐.
아, 탐나고.
<laughs> 그래서 막아놓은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신기해.
아니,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자.
이곳은 예전에 숙소로 쓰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옛날에 이 근처로 루트 66, 66번 국도가 지나갔었대요. 그래서 그 시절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머물고 밥을 먹던, 여기에서는 inn이라고 그러거든요. INN. 그런, 네, 여관이라고 합니다.
영광 같은 느낌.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전에 바 있고 다이닝 룸. 지금으로 되게 이쁘게 잘, 너무 현대적으로 잘 해놨는데요.
운동회 진짜 좋아.
<laughs> 와우. 여기 예전에 부엌으로 쓰던 데구나. 키친. 되게 넓다.
어, 나가야겠다.
그리고 아래층에 방이 있대요. 이제 아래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문 안 열려?
네, 여기서 봐요.
문으로만 봐야 돼? 이렇게 방들이 밖으로 들어갈 수가 있네요. 방이 생각보다 많네 또 이렇게 보니까. 아쉽게도 안에는 잠겨 있어서 볼 수가 없고 창문으로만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되게 조그맣다.
음.
옛날 사람들은 키가 이렇게 또 작았나? 진짜 침대 하나만 있네요. 혼자만 잘 수 있는 방이었습니다. 밥도 주고 그랬대요. 자, 여기까지 보고 이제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66도 도로였대요. 갑시다. 고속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66번 국도가 있었던 곳에 왔습니다. 66번 국도 참 길어요. 저번 시카고 여행에서 66번 국도 시작점을 왔었는데 이제 그 중간 지점에 서 있습니다. 1900년대 초반에 서부 개척 시대에 썼던 국도입니다. 그래서 그 국도를 지금 이제 현대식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저기 보이면 차들 다니시는 고속도로가 보이시죠? 저희가 지금 I40이라는 고속도로인데 예전엔 저기가 66번 국도였다고 해요. 그걸 이제 현대식으로 바꿔서 I40으로 고속도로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66번 국도는 사라졌지만 1926년부터 1958년까지 쓰고 사라졌대요. 이제 올드카는 이렇게 상징처럼 하나 전시해놨나 봐요. 이제 또 다 봤으니까 다음 포인트로 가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뉴스페이퍼 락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여기 암각화가 있대요. 오늘도 시작된 숨은 그림 찾기. 자, 어디냐면요. 여기에 지금 그림자가 져서 더 안 보이는데요. 여기 있었대요. 그리고 이쯤에 어디? 여기 여기 있네. Newspaper Rock이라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뭐가 많고 그런 줄 알았는데 조금 실망스럽네요.
뭐가 많이 그려져 있긴 해.
근데
망원경으로 보면.
이게 AD 한 0년부터
음.
한 1300년 이때까지 그려진 그림이라고 합니다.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그래도 여기 이렇게 망원경으로 보라고 그래도 양심 있게 망원경을 갖다 설치해줬습니다.
오.
망원경을 한번 볼게요. 그래도 망원경으로 보니까 생각보다 뭐 많이 그려놨어요. 사람도 되게 선명하고 동물 그림 같은 것도 되게 선명하고 보인다. 여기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보인다. 여기 지금 막 이렇게 해 같은 것도 있고 동물들도 많고 엄청 많습니다. 그림이. 신기하긴 하네요. 도마뱀 같기도 하고 손바닥도 있다.
맞아. 도마뱀 같은 거 있어.
손바닥.
응.
신기하네요.
우리도 지금 하나씩 그려놓으면은 나중에 2000년 후에는 좀 암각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통일 그림 일기 그릴 거야?
<laughs> 약간 치킨 같이 생겼다, 치킨. 사람인가? 아, 사람이구나. 사람처럼 이렇게 있네요. 골뱅이 같은 거랑. 오, 신기하긴 하네.
근데 저기까지 못 다가게 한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더 보존이 잘 될 것 같아.
보존도 잘 되고, 그치. 잘 봤습니다.
그림자가 줘서 조금 아쉽네.
블루메사 트레일. 왕복 1.6km고 예상 소요 시간은 30분이면 그럼 되려나? 1.6km니까 30분이면 되지 않을까요?
30분 되지 않을까?
한번 걸어봅시다. 와, 신기하게 생기기는 했어요. 원래 지금까지 이렇게 좀 층층이 이렇게 되어 있는 땅들은 많이 봤는데 보통 다 붉은색 계열에 약간 초록색이 조금 섞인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하얀색 베이스에다가 이렇게 약간 붉은 기운이, 약간 파란 기운이 있다, 그치?
약간 멍든 것 같은 색깔. 그치?
좀 다르긴 하다. 다른 데서는 볼 수 없었던 하얀 퇴적층이 이곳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산소와의 접촉이 적은 상태로 퇴적되면 이렇게 푸른빛을 띠게 된대요. 반대로 퇴적층이 산소와 접촉이 많으면 붉은빛을 띠고요. 이 지역 나무들이 부패되지 않고 돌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산소와의 접촉이 차단되어서라고 하는데 이 지역은 전체적으로 산소가 차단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과학의 원리가 너무 신기하네요. 근데 옛날에 여기가 숲이었다는 거 아니야?
이쪽 동네도 그런가?
그렇겠지. 거기나 여기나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하긴.
신기해, 그런 거 보면 좀 자연의 신비가. 여기 지금 저희가 petrified 된 돌이 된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와, 진짜 나온다.
오, 대박이다. 딱딱해?
오, 약간 나무 같으면서도 돌이야.
얘는 아직? 얘는 주워가면은 이건 1000불짜리다. 이 정도 크기면 1000불이다.
어,
자, 주워가실 분.
만져봐.
헉.
뭔가 나무 결이 좀 살아있어, 생각보다.
그러네. 나무, 그러니까 느낌은 약간 나무가 있는 것 같은데 엄청 딱딱해.
응, 어, 근데 또 돌이야.
자, 그러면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런 것도인가?
그러면 여기 이게 뒤에 있는 널려 있는 것들이 다 나무의 조각일 수 있어요. 우리가 아까 전에 근데 그런 거를 요만큼에 9.99 주고 산 거죠. 완전 이거 다 주워다가 팔면은 조금 깎아서 팔면은 돈이 되는 거예요.
그치, 우리 산 거 약간 이런 거잖아.
<laughs> 뭐, 그치.
오, 이것도 약간 애초에 맨들맨들한데? 살짝?
맨들맨들해?
응.
그걸 이제 조금 이쁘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다 이게 돈이 되는 거야.
응.
여러분, 여기 돈이 널려 있습니다. 와서 <laughs> 채굴해 가세요. 사실은 가져가는 건 불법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응. 왜 불법을 강요하십니까?
<laughs> 그냥 해본 소리입니다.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
블루메사 트레일은 어떤가요?
아, 재밌어요. 이것도 신기하지만은 여기가 페트리파이드 나무가 너무 널려 있어서 여기에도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laughs> 진짜 신기해요. 자이언트 록스는 얼마나 더 대단할지 기대가 됩니다.
Well, I probably regret not taking pictures of dinosaur skeletons, but.
여기는 자이언트 록스 트레일입니다. 여기는 나무들이 좀 통나무들이 큰 게 많은가 봐요. 여기는 왕복 0.8km여서 여기도 2, 30분 안에 빠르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에서 많이 봤으니까 여기는 빠르게 걸으면서 갑시다.
어,
나무들이 큰 게 이렇게 연결되어서 있네. 그치?
음,
가서 보자. 자이언트라서 나무 지름이 더 훨씬 클 줄 알았는데 아까 크리스탈에서 본 거랑 비슷하긴 하네.
아, 그렇죠. 비슷하네. 음,
그리고 여기 trail 자체가 너무 짧아가지고 이게 다이지 않을까?
어. 약간 시간 없는 사람들이 비지터 센터에서 짧게 하나 걸을 만한 트레일?
하긴 이거 딱 보면은 다 핵심이 있는 것 같아.
그런 트레일. 어.
이렇게 보면은 크리스탈처럼 이쁘기도 하고 너무 시간이 없다, 그치? 그러면 <laughs> 그러면 되긴 하겠다.
예.
진짜 여기 찍고만 갈 거면은
여기, 그러니까 약간 여기 그런 게 있더라고.
뭐,
한 시간만 올 사람 하면은 이제 남쪽으로 들어왔을 때, 북쪽으로 들어왔을 때.
아, 그럴 수 있는 거.
그러면은 남쪽으로 들어오면은 딱 이거 하나 하는 거야.
남쪽으로 들어오는 게 그럼 괜찮을 것 같아. 이 국립공원의 이름을 봤을 때는.
지나가는 길에 딱 한 시간만 들릴 거다 하면은 여기 들리고 크리스탈 포레스트까지 볼 수 없겠다, 한 시간에. 그냥 내려갈까 그럼 이제?
여기 museum 있으니까 museum에서 보고 기념품 샵도 옆에 있으니까는 하나 사고 가면 될 것 같아.
어.
끝.
뭐 사게?
아, 우리 사기는 우린 이미 샀고.
어.
만약에 남쪽으로만 오는 사람 있으면.
어.
끝. 벌써 끝났어.
근데 북쪽으로가 더 약간 접근하기 쉽거든 더.
아, 그래.
I-40.
박물관에 왔는데 아까 나무들이 잘려 있었던 게 사람이 자른 게 아니고 자연적인 힘에 의해서 잘린 거래요. 10번을 보면은 추가적인 올라오는 그런 힘들에 의해서 저 나무들이 잘렸대요. 그래서 잘리면서 이게 언덕 밑으로 내려가서 알아서 굴러 떨어진 거래요. 오, 신기 신기.
저게 일자로 잘리는 게 신기하다 진짜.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는 다이아몬드 칼로 일부러 잘랐대요. 근데 커팅하는데 3일 걸렸고 이렇게 또 polishing하는데 사포질하는데 3주 걸렸대요. 오, 너무 이쁘고 너무 반들반들하다. 아래로 보면 그냥 나무.
오, 신기. 옛날에 2억 5천만 년 전에 이렇게 공룡도 초기 공룡이라 초기 공룡. 초기 공룡들이 살던 시절에는 여기가 이렇게 울창한 숲이었다. 오, 너무 신기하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